연차 나쁘지 않아. 금토일 놀러가는구나. 보통 놀러가면 쉬던데. 엥? 이거는 형님 그냥 열로 풀 쓰면 안 죽어요. 왜냐면 미니언을 뚫지 못하니까 리신이. 까비 미리 풀 쓰지. 아 근데 이거 리신이 3렙갱 잘 오긴 했는데. 일단 형님은 애쉬의 장점을 알아야 돼요. 애쉬 장점 사거리 길지 600이고 카이사 525. 사거리가 무려 75나 차이 난단 말이지. 예를 들어 볼게요. 같이 맞고 들어가면 누가 이득일까? 무조건 카이사 이득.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되는 게, 여기서 호응하는 거 좋아요. 때리고 한대 어디로 무빙해야 돼? 여기겠어? 여기겠어? 둘 중 하나 봐봅시다. 원딜은 아무 생각 없이 무빙하는 것보다 생각 있게 무빙. 왜 아래로 무빙하면 카이사랑 겹치니까. 일로 위로 무빙한다 가지고 하면 그나마 거리 벌릴 수 있거든. 아래로 무빙하면 거리 못 벌려. 그럼 여기 같이 맞고 들어가잖아? 아, 당연히 같이 맞고 들어가면 얘는 W 있고 Q평하면서 더 이득이지. 그지? 이 거리 조절을 그래서 잘해야 돼. 같이 맞고 들어가면 그렇게 안 좋아. 야, 나만 때릴 수 있는 게 제일 좋거든. 그 다음에 앞으로 호응하러 갈 때 제가 정말 간편하게 드릴게요. 호응을 하지. 여기서 뭐 남았어? 니코 2 남았지. 여기서 꺾어야 돼. 그러니까 걸어가다가 걸어가다가 이렇게 꺾어야 돼 바로. 그러니까 살짝 이제 이렇게 걸어가다가 이렇게 바로 꺾는 거죠. 왜냐면 이게 그걸 알아야 돼. 니코가 이쯤이면 스킬 쓰겠다 싶을 때 꺾어야 돼요. 근데 이런 요리조리 말고 한 번만 꺾는 게 중요해. 요리조리 진짜 별로 안 좋아. 블리츠 같은 거 만날 때 좀 그렇죠. 한 번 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어우 좋아요. 방금 진짜 잘 꺾었다. 이런 게 좀 아쉬운 거죠. 방금 이런 것도 저 이것까지만 보고 거리 조절 안 볼게요. 봐봐요. 잘했거든요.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
다 아셔야 되는 게, 여기서 원을 봐봐요.
교화시켜주지.
여기서부터는 카이사를 때릴 수 있고, 이제 카이사가 여기서 봐봐요. 원이, 이거 애쉬가 원이 이 정도일 거야. 이 정도. 이 정도 됐던데 카이사 무빙 봐봐. 얘가 앞으로 얘를 때려야 돼. 얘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봐봐요. 이러면 얘 원 안에 내가 들어간 거야. 그게 아니라 얘가 안 무빙하네? 나 살짝 뒷무빙하면서 내 원 밖에서 탁탁 때려야지. 못 들어오게. 내 원을 못 들어오게. 얘가 내 원을 들어오면 얘도 날 칠 수 있으니까. 원이 있잖아. A 누르면 원이 나온단 말이야. 알겠지? 두 대 맞았잖아. 같이 두 대 맞는 게 아니라 얘가 그냥 옴짤딱살 못하게 너가 들어와? 난 이미 너 때리고 있어.
이걸 아는 순간부터 롤 개잘해지. 하지만 제가 여기까지만 설명드릴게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어려운 거니까 알고만 있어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엄청 티어가 올라갈수록 형님이 티어가 낮아서 못하는 게 아니라 챌린저 구간에서도 이 거리 조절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섬세한 차이인데 티어가 올라갈수록 엄청 섬세하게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카이사 뭐 하려고? 너 뒤졌지. 그렇지. 자식이 애쉬 앞에서 카이사를 해? 넌 뒤졌다. 아우, 노틸 좋다, 애쉬랑. 완벽한데? 좋다잉? 근데 내가 좀 추천한 게 있으면 지금부터는 어차피 그거잖아요. 킬을 따는 건 좋은데 구조적으로 그렇게 가면 좋아요. 타워를 조금 더 많이 까면 좋아요. 이게 막 킬 딸라고 생각하면서 게임하는 거랑 둘 다 챙기려고 하는 건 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둘 다 챙기는 느낌으로다가 계속 라인 푸시 하시고 뭐 끌면 끄는 거고 아니면 타워 계속 압박하고 그래야지 좀 게임 유리할 때 더 굴러가. 이게 사람들이 라인전 하다 보면요 그 생각을 해요. 킬 따는 것까진 잘하는데 타워를 막 많이 안 쳐요. 그래서 타워 치는 거 좀 습관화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애쉬는 하기 나름이에요. 그냥 딜을 많이 박아야 돼. 이거는 매를 지금 쌌잖아요. 이렇게 쌌는데 여기 남아있고 여기가 없다 가정하면 얘는 아래 있다는 거거든. 그래서 노틸한테 그 다음에 우리 용을 먹고 있으니까 저 같으면 이 라인 밀고 빨리 용 갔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좀 인지를 좀 하시고 갱을 안 당해야 돼. 잘 컸을 때 갱을 안 당하는 거 인지를 해야 돼. 갱을 당하면 말짱 도루묵이. 이제 그런 거야. 내가 라인전을 다 이겨놨는데 저 티어는 왜 티어가 안 올라가냐. 막 이렇게 돌담을 하나 하나 하나씩 쌓았는데 여기서 제약골이 걸린 거야. 제약골. 상대방 1kill이고 나 3kill인데 나 제약골이 700, 아니 뭐 500원 달려있어. 그럼 죽으면 800원이지. 그럼 상대방한테 3kill을 딱 주는 거임 말 그대로. 그지? 상대방 1kill인데 그럼 나랑 똑같이 3대 3이 되는 거야. 3kill 대 3kill. 그래서 이 제약골 안 주는 운영이 중요하다. 지금도 보면 또 당하잖아. 이게 왜 why? 이거 왜 당할까? 와드를 다 박아놨는데도 당해. 오, 와드가 이렇게 잘 하나, 둘, 셋, 넷. 와, 이씨 뭐 도미노처럼 잘 박혀있는데 왜 당하는 거냐면 그냥 간편하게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정글 위치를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일단은 정글이 뭐라고 했어요, 얘가? 얘가 지금 어떤 상황이야? 우리 bottom을 죽이고 나서 정글을 먹으러 갔지. 이걸 근데 알 수가 없어. 우리 지금 안 보이니까. 근데 그걸 알아야 돼. 어? 뭐야? 상대방 리신 정비하고 나서 bottom 한 번 더 올 만한데? 왜? 여기 맵을 보면 모래시계가 떠있어요. 모래시계가 뭐냐면 이제 좀 있으면 정글 나옵니다. 그럼 간편하게 한번 예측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걸 왜 예측 못해? 할 수 있잖아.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나 같으면 내가 애쉬면 매를 한번 날려볼 거야. 궁금하니까. 한 번 더 올 수도 있겠구나. 어디 있는지 정의 모르니까. 그지? 모르잖아. 매를 날렸을 거임. 근데 리신이 지금 여기 이거 관문 타고 왔지. 그래서 여기서 죽는 거예요. 그다음 정글도 아예 없어서 이런 거 하면 위험하지.
그죠? 게임을 하면서 미니맵 보기 쉽진 않지만 보려고 노력해야 되고, 왜 우리가 운영할 때 14분 이후에 미드로 올라가야 되냐면 이런 경우, 이런 갱 같은 거 억까도 방지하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로 오브젝트가 전령이랑 용이 나오면 가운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봐줘야 돼. 그래서 보통은 14분 이후에 bottom을 안 오는데, 내가 14분 이후에도 bottom 올 거면 이거를 오자마자 밀 수 있으면 와도 돼. 아니면 14분 이후에 미드에 있는 게 나아. 왜? 저 미드 라이너들이 보통 텔을 들거든. 물론 저 티어는 안 들 수도 있지만요. 그래서 보통 미드에 있는 게 좋다. 이렇게 뭐 14분 이후에도 쭉 bottom에 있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고, 지금도 진짜 아셔야 되는 게 리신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 인지할 수 있고, 운영을 잘해야 금방 올라가요. 와, 근데 이게 좀 아셔야 되는 게, 땅우님 왜 억제기는 22분에서 23분, 22분 이후에 밀어야 되냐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저는 보통 이거를 bottom에 박는 게 좋다 생각하는데, 보통 운영을 할 때 바론을 먹어야 더 빨리 힘이 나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바론이 25분에 나오기도 하고, 억제기를 미는 순간부터 이 미드 라인은 우리가 못 먹어. 왜? 우리 팀 미드 라인이 슈퍼 미니언이 상대방을 때리기 때문에 그 라인을 못 먹게 되는 거야. 그러면 미드 라인을 못 먹으니까 그 시간 동안 일단 운영을 해야 되는데, 운영에서 미스가 나버리면 상대팀은 미드만 먹고 우리 팀은 미드 한 라인을 못 먹게 되는 거라 엄청 손해를 많이 봐. 레벨적으로나 돈적으로. 바론이 나와 있을 때 밀면 미드 라인을 먼저 밀어놓으면 먼저 시야를 닦을 수 있으니까 바론에서 낚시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억제기는 22분 이후에 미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억제기 재생성 시간이 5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22분, 23분 이후에 밀면 억제기 재생성 시간 동안 미드를 밀면서 바론 시야를 닦을 수가 있으니까 억제기를 이렇게 빨리 밀 때 손해를 볼 때가 많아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히려 고tier에서도 빨리 안 밀어요. 고tier도 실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만약에 실수 안 나오고 전라인이 다 이겨가지고 밀어도 운영이 빨리 되면 밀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보통은 비벼지니까 게임이. 보통 실수하니까 티어가 낮을수록 실수를 많이 하니까 그것 때문에 안 미는 것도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억제기 밀다가 상대방 진영이니까 상대방이 뒤돌아와서 지금 이거 킬 준 거부터가 손해의 시작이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미드 라인이 봐봐요. 여기 억제기가 가니까 우리가 못 먹고 상대방은 먹게 되잖아, 대포를. 이게 억제기 미니언이 90원이야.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대포가 나오는 거잖아. 상대방 상시대포. 상시대포니까 90원이 상시인데 나는 만약에 이 미드를 이 미니언들이 먹어서 못 밀면 손해잖아. 그래서 별로 안 좋아. 물론 운영 빨리 하면 상관없어요. 봐봐요. 보시면 상대방 미니언이 밀어서 내가 지금 방금도 미니언 5개 놓친 거잖아. 이런 게 손해라는 겁니다. 근데 요즘은 그래도 아타칸이 있어서 그나마 운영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미드를 천천히 미셔도 좋습니다. 아타칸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타칸은 변수가 많으니까 상대방 진짜 일정하게 다 죽은 거 아니면 3명 이상? 2명 이상 죽은 거 아니면 가지 마세요. 위험해. 봐봐요. 미드 라인 못 먹죠? 이거임. 제가 말한 게 미드 라인을 계속 못 먹고 상대방은 먹잖아. 이런 구조적으로 말린 카이사가 나랑 레벨이 똑같아 지금. 좀 아쉽지. 여기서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통은 용을 먹고 바론 쪽에 있는 게 좋아요. 용 먹었으면 바론이 좀 있으면 나오니까. 그럼 상대방 2차 미드를 밀 수 있으면 밀고 이제 상대방 2차 쪽에서 노는 게 좋죠. top 쪽.
그래서 보시면 상대방 카이사 템 볼까요? 크라켄 구인수 왜 내셔를 안 가냐? 템 비슷하죠? 분명히 애쉬가 라인전 이겨놨고 타워도 많이 먹었는데 미니언도 많이 먹었는데 제압이랑 미드를 먹다 보니까 템이 비슷해. 돈 보면 8,700원, 9,800원 딱 1,000원밖에 차이 안 나네 결국. 여기서는 포지션 잡을 때 리신한테 차일 수가 있기 때문에 리신 인지하고 니코궁 인지하고. 오, 잘한다 그래도. 오. 야, 그래도 골드애들 잘하네. 나쁘지 않네. 이제 미드 라인을 항상 푸시하고 바론 시야를 계속 닦아주셔야 잘하는 거예요. 왜냐면 상대방은 바론은 시야를 보시면 아예 없거든요. 아예 없죠. 되게 불안한 상태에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이래서 운영을 할 줄 알면 진짜 좋아요. 상대방 시야를 얘네 좀 불안하게 했는데 하면서 너네 여기 나올 수밖에 없잖아, 이런 느낌으로. 이러고 이겼네. Good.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좋습니다. 진이 캐리 못해서 화난 건가? 원래 캐리하는 사람 욕하긴 해, 롤은. 캐리 못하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형 움직이면서 치는 거 습관 좀 해야 될 듯? 안 움직임 좀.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보면 레오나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를 한번 봐보자. 레오나가 풀로 들어왔으면 다음에 뭐 있어? 점화랑 지금 점멸 둘 다 없지. 그럼 여기서 W까지 좋아. 평타 치고 안 무빙해야지. 멈추지. 멈춰있지 지금.
기도하는 게 좋을걸.
봐봐. 안 멈췄으면 따라가도 잡았어 안 잡았어? 잡았지. 이게 좀 이제 단점이야. 멈춰있지 마셈. 왜 멈춰? 그냥 앞으로 걸어갔으면 잡았고. 이렇게 레오나 거리 주는 건 그렇게 좋은 습관까지는 아니거든? 그래도 평타 칠 때 레오나랑 눈싸움한다 생각하면 좀 편함. 무조건 레오나 하는 애들이 원딜 평타 칠 때 E를 많이 달려서 그것만 좀 더 인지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 판 개잘 컸네. 애쉬 레오나 상대로 진 밀리오가 킬 따는 게 더 신기해. 근데 이거는 너무 쫄 필요가 없는 게 팁이 있는데 이게 상대방 레오나가 미드에 대놓고 보이잖아. 그럼 여기서 그냥 뒤로 빼는 게 아니라 이제 평타 한 대 쳐놓고 여기서 티어를 많이 갈라. 여기서 이걸 하는 사람은 올라가고 이걸 못하는 사람은 못 올라가. 지금 레오나 미드에 보였지? 지금 진 평타 몇 방 있어? 두 방 있지. 근데 밀리오 버프 있지? W랑 E. 밀리오 버프가 파워를 144를 막아줘. 두 번 막아줘. 밀리오 힐도 있어. 그럼 여기서 여기 밀리오랑 같은 위치에 평타 한 방 치고 애쉬한테 Q 사타를 날리면 애쉬 피가 1098에서 300이 까요. 봐봐. 여기서 만약에 했다 치자. 그럼 이 밀리오까지 해서 1000 까이고 나는 타워 한 대 맞고 타워를 씹어. 심지어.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궁극기를 쏘면 얘 풀 스펠 다 빠져. 피가 지금 700 남아있으니까 W 맞추고 못 맞출 수도 있지만 진 궁극기 4방 다 맞추면 죽잖아. 그럼 피하겠지 얘가 플래시로. 그러면 다음 라인은 얘가 자동적으로 놓치는 거야, 이 대포 라인을. 만약에 여기서 대포 라인을 받아먹으면 오히려 다이브 할 수 있어서 각도 잘 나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좀 티어를 많이 가르는 거야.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 시리도 어서. 이런 각이 진짜 중요함. 2대1 때. 아니지. 여기서 형이 가자고 한 게 아니라 형이 개 못한 거지. 아니 뭔 소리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그건 핑계임. 뭔 소리야. 여기서 가자고 핑을 누가 찍어. 아무도 안 찍는데. 그냥 형이 안 무빙해야지. 뒷무빙 한 거부터가 문제임. 왜 여기 뒷무빙 하고 있잖아. 아, 여기서 그냥 평타 사타 누르고 했어야지. 그런 핑계는 좀 아니고 말 안 돼. 그냥 그건 핑계고. 이거 좀 더 빨리 할 수 있어. 지금 레오나 성 나가가지고 bottom 버렸잖아. 그러니까 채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야지. 채팅이 아니라 채팅을 왜 쳐? 여기서 누가 채팅을 쳐? 그냥 저 상황에서 채팅 치는 게 아니라 빨리빨리 해서 빨리빨리 가야지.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 너무 상대방한테 존중을 해줘. 여기서 봐봐. 무식 가도 되거든? 그럼 진 봐봐. 여기서 얘가 이 라인을 밀 수 있어 없어? 밀 수 있어요? 못 밀죠. 이 네 마리 어떻게 밀 건데? 왜 못 밀까? 2대1이니까. 내가 피 까이고 들어가도 밀리오가 버프 줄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맞아도? 여기 평타 치는 게 아니야. 앞으로 걸어가야지. 앞으로 걸어가. 걸어가야지. 안 걸어가잖아. 여기서도 걸어가야지. 안 걸어가지. 그냥 걸어가야 되는데 안 걸어가. 걸어가서 D9을 해야 되는데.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게 롤이거든? 근데 불편한 걸 모르면 안 돼. 상대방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 내가 애쉬면 불편할 것 같은데? 이러면서. 근데 여기서는 좀 잘못된 걸 한번 봐보자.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롤하면서 욕먹을 만한 건 없어. 욕하는 게 잘못된 거지. 여기서는 그냥 당연히 애쉬가 맞다이가 더 세서 맞다이 안 까는 게 좋고. 그래서 빼야지. 끝임 여기서. 도와줄 필요 없어. 이거는 애쉬 방어막도 있어서. 그 다음에 상대팀 탱 있을 때 좀 팁을 주자면 이코 징수도 징수인데 이코 도미닉 가도 돼. 도미닉 가고 무대 가고 연사포 가도 돼. 저기 세주아니 레오나같이 딴딴 탱커 있으면 그렇게 가도 되고, 여기서는 이제 당연히 신드라가 가까이 있으니까 바로 W 날려서 평타 때리고 못 맞췄으면 빼야지. 여기서 신드라가 이렇게 오는데 QE가 너무 좋다 이거. 신드라 궁 있어서 죽었겠다.
이제
그 다음에 게임할 때 팀한테 이끌리지 마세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정비해야지. 나 피 없고 공 없고 정화 없는데 밀고 정비 용 어떻게 갈 건데? 2P로 갈 거야? 공도 없는데? 안 되지. 우리 팀 나 빼고 잘 컸어? 아니지. 이한테 어떻게? 못 이기지. 그럼 빼. 왜 가주는데? 지금 이 시간에 이 825원 쓰고 와야지. 집 가서. 집 갔다 가져가면 이미 집 갔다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걸 잘해야 돼. 근데 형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전 티어 다 그런데 좀 더 강단이 있는 사람이 남들보다 잘 올라가요. 여기서도 어차피 이거 안 되는 거지 왜 하지? 하고 버린 다음에 빨리 갔다 오고 지금 집에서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 라인을 다시 밀고 있는 사람이 잘하는 거야. 뭐 욕먹는 거? 그런 거 차단해야지. 롤이라는 게임은 나도 욕먹고 아무리 잘해도 그냥 의미가 없는 게 다 그냥 남 탓하고 싶어서 욕하는 게 너무 많아서 방금 이런 거만 좀 고치면 좋겠다. 팀한테 안 끌리는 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저 티어분들 말 많이 듣다 보면 뭐 정치에서 막 갈 수밖에 없어요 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냥 버려야지. 어차피 한 번 만나고 말 애들이니까. 한 번 만나고 말 애들한테 감정 쏟을 필요가 없어. 지금 이것도 똑같아. 지금 이것도 이러고 나서 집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해줄 거야 여기서? 더 할 거 없잖아. 끝이지. 내가 간다고 레오나랑 세주아니를 잡을 수가 있어? 빅토르를 살릴 수 있어? 못해. 그냥 빨리 다시 정비 타고 집 갔다 와야지. 지금 이 시간 동안 뭐 하고 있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E 하나 깔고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W 하나 깔고 진짜 한 거 없지.
파란 팀의 포탑이
지금도 한 거 없지 진짜로. 심지어 풀도 없는 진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애매하게 지금 보면 땅원이 있는데 결과론적으로 녹턴이 와가지고 이거 다 잡은 거니까 진이 잘 끈 거 아닌가요? 아니죠. 그 전에 집을 갔으면 이미 풀피로 여기 있었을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지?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거 좀 결과론적으로 게임을 보는 게 아니라 진짜 딱딱딱 하는 느낌으로 정확한 것만 해주는 게 티어 올리기 좋다는 거야. 저 티어에서의 방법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롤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상대방이 못하는 걸 유도해서 게임한다? 그것도 맞지만 내 실력으로 상대방이 못해서 이긴 게 아니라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제일 좋아. 봐봐, 지금 보면 미드라인 계속 안 미니까 CS 24분에 딸리지. 팀원한테 계속 끌려달리니까 뭔가 내가 포지션 안 잡히지, 그지? 이게 아님. 내가 미드 밀고 내 뒤에 너네가 와. 근데 만약에 잘 클 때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못 컸을 때는 조금 더 맞춰주는 것도 괜찮아. 지금 이 상황도 봐봐. 지금 녹턴 없는데 우리가 용을 먹을 수 있어? 없어? 구조적으로 못 먹지. 한번 봐보자. 일단 용은 못 먹어. 신드라 접근하에 빠졌고 내가 생각해야 될 게 뭐야? 레오나 2스킬이지. 그래서 봐봐. 근데 세주아니 여기서 이제 왔는데 이거 맞은 거부터가 세주아니 생각 안 했고, 그지? 아, 내 스컬링 그러셔도 돼요. 이게 포지션 잡을 때 내가 뭐 맞으면 죽을지를 생각해야 돼. 나 같으면 지금 여기 죽어도 안 갔고, 나 같으면 여기서 이제 뭐 집을 타고 미드를 갔을 거임. 애초에 여기 가는 게 아니라 미드 가서 미드 라인을 먹고 있겠지. 확정적으로 미니언은 확정적으로 돈을 주니까. 만약에 이 상황에 와서 이 상황이 왔어도 그냥 문도한테 빼달라고 했을 거야. 뭐 내가 뭐 진으로 얘네 다 잡을 것도 아니고. 포지션부터가 좀 말 안 돼.
궁을 좀 쓸데없는데 많이 쓰는데 녹턴 궁에 덮어줘도 되는데 궁을 너무 혼자 쓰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고.
파란 팀의 포탑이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내가 왔어도 졌을 수도 있음. 왜냐면 저 탱을 내가 잘한다고 잡는 게 아니라서 여기서부터는 진짜 진이 탱커 못 잡아서 이기기 힘들다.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억제기가
저거는 그냥 좀 마음이 급했.